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IT기기와 신발을 리뷰하는 남자 신발놈잇의 조시입니다. 여러분, 6월 28일 던전앤파이터의 IP를 이용한 액션 대전 게임인 던파듀얼이 출시되었습니다. 근데 액션 대전 게임을 맛깔나게 즐기려면 PC 조이스틱이 있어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 필요한 조이트론 PC레인저 조이스틱을 이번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개봉해서 PC 조이스틱으로 직접 게임을 하는 모습과 후기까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일단 패키지는 조이트론답게 튼튼하게 포장되어 있으며 전면에는 zero latency에 대해 강조되어 있고 PC, 닌텐도스위치, 스위치 라이트 기기를 plug and play 방식으로 지원하고 PC X input과 Direct input을 PC 조이스틱에서 모두 지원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3단계로 터보 스피드 매크로가 옵션으로 포함되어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자 상단의 봉인실을 제거하고 개봉해보면 PC레인저 조이스틱 본체와 설명서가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조이트론 PC레인저 조이스틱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선 기계식 스위치가 쓰인 레버와 스위치를 눌러보면 감도가 또각또각 소리가 나면서 쫀득한 맛이고 내구성마저 우수할 것 같은 느낌이 느껴집니다. 상단에는 input 모드를 X input, 닌텐도스위치, D input 또는 플스3용으로 모드를 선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으며 PC 조이스틱 레버를 아날로그 스틱 또는 십자패드 입력으로 쓸 건지 모드를 선택할 수 있고 Select, Start, Home 버튼과 자동으로 버튼을 계속 입력해주는 터보 매크로 버튼이 있습니다. 이어서 조이트론 PC레인저 조이스틱 하단에는 고강도, 고중량 메탈 하판과 non-slip 고무 발판이 있어 PC 조이스틱으로 게임 도중 미끄러지면서 잘못된 키 입력으로 게임 시 짜증나지 않도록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또 복잡한 소프트웨어 설정 없이 USB를 꽂으면 바로 인식하는 plug and plug 방식의 USB 입력 포트가 뒤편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2m로 넉넉한 케이블 길이에 선 정리까지 가능한 라벨이 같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럼 게임 플레이를 해볼까요? 일단 던파 듀얼인데요. 역시 키보드와 다르게 PC 조이스틱에 레버를 돌리면서 버튼도 옛날 오락실 감성으로 두들기니 타격감도 더 있고 게임하는데 감칠맛이 나더라고요. 거기다 PC 조이스틱으로 버튼 입력하자마자 기술이 바로 구현되니 latency delay도 체감되지 않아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던파 IP를 액션 대전 게임으로도 즐기니 기술 넣을 때 모션을 보는 맛도 있었습니다. 또 철권7, 킹오브XIV, 메탈슬러그 등도 해봤는데 밑에 논슬립 패드도 있고 무게감이 있어서 밀리지 않아 잘못된 키 입력으로 죽지도 않아 짜증내지 않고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뿐더러 메탈슬러그를 할 때는 계속 버튼을 두들기다가 지칠 때 터보 버튼을 활용할 수 있어서 여러모로 좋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조이트론 PC레인저 조이스틱 리뷰 잘 보셨나요? 던파듀얼 출시를 통해 한국도 액션 대전 게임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계속 발전해 나가서 철권이나 킹오파처럼 전세계에서 알아주길 바라고, 여러분도 조이트론 PC레인저 조이스틱을 통해서 이번에 출시한 던파듀얼도 PC 조이스틱으로 재밌게 즐기고 올 여름 시원한 액션 대전 게임들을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조이트론 PC레인저 조이스틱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덤으로 좋아요, 댓글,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IT기기와 신발을 리뷰하는 남자 신발놈이세 조씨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